지금 됐습니다. 자, 됐죠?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자, 에스피에프 오십 플러스, 피에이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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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네 개, 글랜무어 알에스비 액티브 선크림 만나보시는 건데요. 지금 파격적인 가격이거든요. 알에스비 액티브 선크림은요, 연꽃뿌리 또한 씨앗, 새싹 성분을 가득 담아서요, 피부결을 매끄럽게 가꾸어주고 피부 본연의 건강한 피부로 가꾸는데 도움을 줍니다. 바르는 방법은 간단해요. 적당량을 발라서 저희 얼굴에 쫙 발라주면 되고요. 이게 골프 또 치시는 분들한테는 그렇게 인기가 많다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선물용으로도 너무 도움이, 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도 딱 보시면 연꽃, 뿌리, 씨앗, 새싹, 연꽃 선크림이라고 또 알려져 있는데 피부결을 매끄럽게 가꾸어주는데 굉장히 탁월하고요. 자외선 차단, 미백, 주름 개선 효과까지. 아, 안녕하세요. 네, 꽃선더군이님 안녕하세요. 삼중 기능성 선크림이 되겠습니다. 특별히 남성 같은 경우에는 특히 저도 그러거든요. 선크림 바르고 여기 보면 하얗게 일어나는 거 있잖아요. 그리고 너무 싫어요. 근데 제가 이 제품은요, 발랐을 때 보세요. 제가 요만큼 이렇게 발랐잖아요. 이 안에서도 바르면 끈적끈적함이 없거든요. 아까도 보셨지만 자외선 차단과 미백과 주름 개선까지 한 번에 해결 가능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렇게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딱 보시면 연꽃 뿌리에 또한 새싹, 또 씨앗 성분을 가득 담아서 피부결을 매끄럽게 가꾸어주고요. 본연의 건강한 피부로 가꾸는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백 퍼센트 이더블유지 안전 등급으로서 자연 환경 친화적 성분 패키지로 믿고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만나볼 수 있겠고요. 또한 피부톤을 어둡게 해주는 주범이죠. 멜라닌. 그렇죠? 멜라닌 이동성을 감소시켜서 피부를 맑고 밝게 가꾸는데 도움이 되는 삼 종 기능성 화장품입니다. 그래서 미백, 주름까지 도움이 되는 저희 제품 함께 만나보셨고요. 쇼스트님 너무 잘생기셨어요. 그죠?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자, 보습, 미백, 또한 노화 방지 효과까지 다양하게 청정까지 되어 있는 저희 제품 이렇게 함께 만나보셨고요. 또한 저희들이 이, 이게 더욱더 신뢰가 가는 것 같아요. 글랜무어 알에스비 액티브 선크림 피부 자극 테스트거든요. 여기에 보면 인체 적용 시험 결과 보고서까지 나와 있죠. 그리고 실제로 시험 대상자를 통해서 이런 식으로 딱 반응이 나왔는데 아예 평균 피부 반응도가 영이에요. 영.
뭐 영 점 영영영영일도 아니고 영 점 영영, 그리고 판정이 저자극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저자극성 판정까지 완벽하게 되어 있는 임상시험센터 자산으로서 함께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만나보셨던 저희 제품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이 가격 다시 만나볼 수 없습니다. 자, 저자극 선크림 앞으로 많이 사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구매 원하시면 저희 사이트 나음 글로벌 나핑에 들어오셔서 구매해 주시고요. 앞으로도 저희 좋은 방송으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함께 들어와 주세요. 계속 소통해 주시고 이야기해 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함께 만나 뵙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